우리 함께 창세기 십 장 이십오 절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 장 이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에벨은 두 아들을 낳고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그때 세상이 나뉘었으며 벨렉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할렐루야. 네, 지난 시간에 이제 노아의 어, 믿음이 첫째 아들 셈을 통하여 이어진 것을 보았습니다. 셈의 이름은 이름, 명성이란 뜻이었죠. 평생에 하나님의 어, 영광을 위하여서 살아갔던 셈을 보았고, 그리고 그 믿음이 계속 이어져서 또 십사 대 노아의 아담 이후 십사 대인 에벨, 에벨은 건너다, 건넌 자라는 뜻이었는데, 제약된 그 시대 가운데 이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제약된 문화와 그러한 세속의 흐름 가운데 그들이 구별되어서 또 믿음의 계보를 이어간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그 에벨의 아들 벨렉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벨렉의 이름은, 어, 이름의 뜻은 나, 나뉨, 분리, 분열이라는 뜻입니다. 그 이름의 뜻대로 벨렉의 시대에 세상이 나뉘었다라고 성경에, 우리가 방금 읽었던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경건한 사람 에벨은 아들을 낳고 이 세상에서 구별된 거룩한 사람이 되기를 바래서 벨렉이라고 이름을 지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벨렉의 삶은 이 에벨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첫 번째로 이 벨렉의 시대는 바벨탑 사건으로 언어가 혼잡해지고 인류가 분산된 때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구 절을 보면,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이 앞서 읽었던 창세기 십 장 이십오 절에 벨렉 때에 세상이 나누어졌다는 것은 이 바벨탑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큰 죄악으로 홍수 심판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인류가 또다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이 바벨탑을 쌓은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벨렉 때의 가장 독특한 점은 아버지 에벨 때에 비해서 수명이 반으로 줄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어, 에벨, 아버지 에벨은 사백육십사 세까지 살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들 벨렉은 우리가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이백삼십구 세에 구 세를 살았고, 또 벨렉의 아들 르우는 어, 르우도 마찬가지로 이백삼십구 세를 삽니다. 그리고 그 아들 스룩은 이백삼십 세까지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자기의 조상들처럼 장수하지 못하고 조상들의 수명의 반 정도만을 살고 죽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홍수 이후 노아부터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본 에벨까지 이 경건한 셈 계열의 조상들이 모두 건강하게 여전히 살아있는데 벨렉이 먼저 죽은 거예요. 갑자기 어, 먼저 죽은 것입니다. 이 벨렉 시대에 수명이 반으로 줄고 단축된 것은 이 벨렉과 그 시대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큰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전도서 팔 장 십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하고 그 날이 그림자와 같으리니 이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함이니라. 아멘. 그 죄는 뭐죠? 앞서 살펴본 바벨탑 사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 홍수 심판 이후로 인간의 노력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해보고자 그들이 물에 다 빠져 죽었죠. 그래서 더 이상 물에 빠져 죽지 않으려고 탑을 높게 쌓은 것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사 절을 제가 읽어드리면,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더니, 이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이 홍수 심판이 부당하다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 도전을 한 것입니다. 죄악된 인간의 본성 중에 중요한 특징 중에 한 가지가 바로 거역하는, 거역하는 마음입니다. 누군가에게 지도를 받거나 규칙을 따르는 것이 싫고 모든 인간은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잘못으로 불이익을 당해도 자신을 돌아보며 반성하기보다 나를 심판하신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 죄인들의 특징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경건한 에벨의 자손이었던 벨렉조차 이 바벨탑을 쌓는 일에 동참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변에서 어, 벨렉에게 이 탑 쌓는 일에 동참하기를 권유했겠죠. 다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동참하였을 때에 얻어질 이익이나 그리고 동참하지 않았을 때에 겪게 될 불이익이 당시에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거대한 죄악의 흐름에 이 벨렉은 휩쓸려 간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감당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어, 우리는 지혜롭게 피해야 합니다. 만약 나를 안 좋은 길로 자꾸 이끄는 사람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을 만나면 자꾸 술을 먹게 되거나 그 사람을 만나면 자꾸 험담을 하게 되거나 그 사람을 만나면 믿음에서 멀어져 세상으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 사람을 우리가 반대로 전도하고 하나님께로 이끌거나 그럴 힘이 내게 없다면 과감하게 그 관계를 좀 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심지어 이러한 사람이 교회 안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 가족 중에도 이러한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 영혼을 병들게 하는 사람이라면 지체라 할지라도 가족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때로는 거리를 둬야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만 살겠다고 이기적으로 영혼을 배척하는 것이 아닙니다. 작전상 후퇴라고 그러죠. 작전상 내가 붙어갖고 지금은 이기기보다 둘 다 죽을 것 같아. 그래서 작전상 후퇴를 하고 중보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말, 말씀드린 대로 둘 다 죽게 되는 겁니다. 지체를 살리기 위해선 내 신앙을 먼저 잘 관리를 해야 됩니다. 내가 성령 충만해야 남도 살릴 수 있고 또 그렇게 관계를 또 조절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 관계에 대한 어떤 절제나 지혜가 우리에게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이 무지개 언약으로 홍수 심판과 같은 거대한 저주가 쏟아지진 않았지만 이 수명의 단축은 분명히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이 아담의 십 대손 노아, 노아는 이 십오 대 벨렉보다 십 년을 더 살다가 죽었습니다. 죄 짓는 일에 동조하고 동참했던 벨렉은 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단명을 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벨렉은 그의 육 대손 아브라함과 사십팔 년간 동시대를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은 노아부터 데라까지 이 열 명의 조상들과 같은 시대에 살고 있었습니다. 노아도 아브라함과 겹치는 시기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기 전까지 같이 살았던 사람들이 이 믿음을 잃었던 조상들 벨렉과 루우와 스룩과 나홀, 데라와 함께 아브라함이 살았던 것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에서 사십팔 세가 되었을 때에 이 벨렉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삼십구 세로 단명하는 것을 아브라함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할아버지 나홀이, 이제 아브라함의 할아버지죠. 나홀이 백사십팔 세로 더 극단적으로 단명하는 것을 아브라함이 보았습니다. 이들의 죽음을 보며 아브라함이 무엇을 느꼈을까요? 아브라함과 그의 조상들은 이 셈의 자손이죠. 셈의 자손으로 뭐 지금으로 치자면 모태신앙과 같이 신앙적인 문화 속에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참된 믿음을 잃고 세상과 타협해버린 조상들의 이 죽음을 보면서 아브라함 안에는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어, 하나님이 저들을 심판하셨나? 나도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것이 아닐까? 이러한 고민들이 아브라함에게 찾아왔을 것입니다.
우리도 우리 주변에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과 사고들을 보게 되는데 그 일을 통해서 우리가 누군가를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을 돌아봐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은 젊고 창창한 것 같지만 나도 언젠가 병들 수 있고 그리고 나도 언젠간 이 세상을 떠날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주어진 삶에 바쁘게 사는 것도 물론 좋지만 이 땅에서 내가 이 유한한 인생 가운데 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가치가 무엇인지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많은 일을 하는 것도 좋지만 그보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따라 살아가는 인생이 남는 인생이고 보람된 인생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이러한 고민 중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겁니다. 그런 고민 가운데 있을 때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그 제약된 땅에서 아브라함을 건져내신 줄로 믿습니다. 이어서 십육 대 루후를 보겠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십팔 절 십구 절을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벨렉은 삼십 세에 르우를 낳았고 르우를 낳은 후에 이백구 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네, 벨렉의 아들 르우의 어원은 이 가축을 돌보거나 방목하는 목초지를 뜻하는 단어와 또 방목하다, 기르다, 사귀다 라는 뜻을 가진 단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벨렉은 자기의 아들이 세상에서, 그러니까 그 이름이 사귀다, 뭐 친구를 사귀다, 뭐 이러한 의미인 것이죠. 자기의 아들이 세상에서 많은 사람들을 사귀고 원만한 인간관계, 인간관계를 맺으며 성공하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첫째로 이 르우는 인간적인 관계에 매우 충실을 하였습니다. 이 당시의 상황은 이 바벨탑으로, 바벨탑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언어가 혼란해졌습니다. 다 언어가 나뉘게 되었죠. 그래서 비슷한 언어를 쓰는 사람들을 찾아서 막 사람들이 이리저리 이동을 하였을 것이고, 또 그 안에서 생존하기 위해서 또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서로 사귀며 세력을 키우고 공동체를 형성했을 것입니다. 이 친구 사귀다라는 뜻의 이 루라는 이름은 이러한 시대상을 반영한 이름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빠진 인간적인 친구 관계는 결국 성도를 이 세상에, 이 땅에 묶어두려는 사단의 계략인 줄로 믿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인생을 우리가 살다 보면 인간관계만큼, 사람만큼 내 인생에 많은 영향을 미치는 어, 그러한 것도 없는 것 같아요. 이 사람이 굉장히 중요하죠. 뭐 예를 들어서 사람을 잘못 만나서 인생이 크게 어려워지기도 하고, 또 사람을 잘 만나서 내 인생이 좋은 길로 인도함을 받고 어, 활짝 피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이 인간관계라는 것은 한번 관계를 맺으면, 깊이 관계를 맺게 되면 또 돌이키기가, 끊기가 또 정말 어렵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신천지와 같은 이단들이 사람을 포섭하는 방법은 철저하게 관계를 통해서 정말 그 교리에 심취한 사람들도 있을 수 있지만, 이제 노방전도하다가 신천지에 빠진 분들을 종종 만나 뵙는데, 그, 아, 이마, 그, 이만희가 하나님이라는 게 믿어지시냐고, 사람이 하나님인 게 자기들도 안 믿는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근데 안 나갈 수가 없대요. 정말 집요하게 연락이 오고 막, 어, 한번 발을 들여놓으면 정말 무서울 정도로 집착을 하고 관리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막 여러 가지 인간적인 관계로 묶여서 막 그 이제 그 실체를 알기 전에 너무 깊은 관계를 맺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관계에 묶여서 빠져나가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이단에 빠지지 않더라도 이 사단은 불신자 친구를 통해서 얼마든지 성도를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성도를 뭐 사단이 세상으로 막 적극적으로 이끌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 살아가지 못하게, 그냥 제자리 걸음하게, 주저앉아 버리게, 사실 제자리 걸음을 하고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것은 뒤로 가는 것입니다. 내가 앞으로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 한 걸음씩 가야지 우리의 믿음의 진보가 있고 우리가 더 성숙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인데, 내가 가만히 정체되어 있다는 것은 어찌 돌아보면은 내 신앙이 더 후퇴하고 있는 것을 또 발견하게 됩니다. 더 은혜를 받으려고 더 헌신하려고 하는데 주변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친구들이 야, 뭐 하려고 그러냐, 적당히 믿어라. 예배만 드리면 됐지 성경 공부는 왜 하냐, 예배만 잘 나가면 됐지 전도는 왜 하냐, 그냥 쉬자, 한잔하자, 주말인데 놀러 가자, 날씨 좋은데 꽃 구경 가자, 이렇게 유혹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일 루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회복하기에 힘을 썼다면 이 땅의 관계에 얽매이지 않았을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이 부르셨을 때에 어, 순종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가졌을 것입니다. 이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진 인간들은 이 새로운 삶의 터전에 자리를 잡기 위해서 특별히 관계에 의존을 하였던 것입니다. 이것은 또 보이지 않는 바벨탑을 그들 안에 쌓아갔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 자기가 주인된 삶을 살아가기 위한 나름대로의 세력을 키워나갔던 것입니다.
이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 튼튼히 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관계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관계에서 자유로워지고 오히려 사람을 의존하는 게 아니라 넉넉히 사랑하고 주님께로 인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 두 번째, 참 성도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을 정도가 되어야 합니다. 그 시기쯤에 이 경건한 신앙을 지켰던 에벨과 셈 계열의 조, 어, 조상들은 그곳을 떠나 거룩한 신앙 공동체를 세웠을 것입니다. 예, 지난 시간에 이제 에벨에 대해서 배울 때 에벨이 건너는 자라고 그랬죠. 그래서 실제로 그의 삶에서 유브라데 강을 건너서 에블라 왕국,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 공동체 에블라 왕국을 세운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 에벨을 따라서 그곳을 떠나지 않은 벨렉과 그 후손들은 자신들이 떠나지 않아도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다고 스스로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인본주의적인 그러한 문화 속에서, 그러한 공동체 속에서 자신의 신앙을 지키는 것은 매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이 죄악이 관영했던 시대에 하나님께서 노아를 불러서 방주를 짓게 하신 것처럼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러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설케 하셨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 고향과 친척과 친구 등 모든 삶의 기반을 허문 거죠. 그리고 모든 인간관계를 미련 없이 청산하고 순종하여 떠난 것입니다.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오직 한 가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서 나그네의 길을 떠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러한 결단은 벨렉도 루우도 스룩도 나홀도 감히 실행하지 못한 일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친밀해지기를 매우 갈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세상과 벗이 되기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벗으로 칭함받기를 아브라함은 간절히 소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아브라함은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친구라는 그러한 존귀한 칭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나의 벗 아브라함이라고 부르고 있죠. 그리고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 시작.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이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나니.
이 제약된 세상에서 믿음을 지키고 이 하나님의 구속사를 완성하는 이 영광을 누리기 위해선 성도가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구별된 삶이라는 것은 속세를 떠나서 우리가 스님들처럼 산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구별됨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죄를 멀리하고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주님과 친밀히 우리가 교제할 때에 세상의 벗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벗으로 불리게 되는 그런 은혜를 누리게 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멘. 저희가 이제 몇 주간 보던 영상이 있었는데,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신다고 우리에게 주님 말씀하셨는데, 이 시대에 영적인 얘기를 이제 하고 싶은 겁니다. 왜 이 사회가 이렇게 음란해졌고 그리고 전통적인 가정이 위협받는 이러한 문화들이 창궐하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법으로 만드는 법들이 제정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을 느끼시나요? 지금 시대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뭐 동성애 합법화나 여러 가지를 주장하고 있지만, 저희들이 이제 전문가들을 통하여서 이 영상을 본 것과 같이 그것은 이제 깊은 곳에 이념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 종교는 아편이라고 불리, 부르는 공산주의 사상은 어, 무신론, 유물론, 그리고 진화론을 바탕을 두고 있는 마귀가 만든, 진화, 다윈의 진화론과 마찬가지로 마귀가 만든 가장 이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한 어, 마귀의 작품인 것이에요. 지금 뭐 냉전 시대가 지나고 뭐 구시대적인 색깔론을 얘기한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성혁명은 실제이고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그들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전통적인 가정을 해체시키고 그리고 교회를 무너뜨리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정말 마귀적인 이념인데, 교회가 먼저 이 일에 대해서 또 밝히 알고 또 기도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또 이 나라에게 주신 이 마음껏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또 사랑하는 가족들과 또 단란하게 이제 시간을 보내고 저희들이 누리는 이 모든 것들이 불과 이제 어 조금만 올라가면 북한이라는 나라가 있잖아요. 제가 토요일마다 이제 탈북민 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어서 어 항상 이제 그분들을 뵙고 또 강의를 들을 때마다 느끼는 것이, 같은 땅덩어리인데 그리고 같이 출발을 한 나라인데 같은 민족이죠. 그런데 이렇게 극단적으로 칠십 년 만에 이렇게 다르게 됐을까? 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뭐 지도자의 뭐 능력 여하가 아니라 체제가 다르기, 다르기 때문에. 공산주의가 지배한 나라는 어 그런 식, 뭐 현실적인 뭐 먹고 살고의 문제를 제가 논하고 싶진 않아요. 뭐 자본주의라고 해서 다 행복한가요? 그렇진 않잖아요.
그런 것들을 이제 이 자리에서 논하고 싶진 않고 어, 예수님을 믿을 수 없는 국가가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정말 처참하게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는 어, 빛과 어둠처럼 그 공산주의란 체제 아래 결코 교회는 존재할 수 없는 것입니다. 뭐 더 많은 얘기를 이제 하고 싶지만 저희가 이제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가 선포되는 것이 진정한 자유입니다. 어떤 체제가 옳고 뭐 선하고 더 낫고 그런 걸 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 땅에 떨어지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이 불법이 되고 있는 시대 가운데 이 교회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수호하게 하시고 또 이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을 정말 보존하셔서 너무나 많은 축복을 받았잖아요. 진짜 이 대한민국이 너무나 많은 축복을 받았는데 왜 하나님이 이러한 복을 주셨는지, 이 대한민국의 건국 과정은 그냥 대한민국 선교 역사예요. 선교사님들을 통하여서 이 나라가 이렇게 세워져 왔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이 땅을 축복하신 분명한 목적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제자 삼는 것입니다. 받은 사랑 전하고 받은 복음 전하라고 우리를 축복하셨는데 그것을 불과 몇십 년 만에 교회들이 그 사명을 잃어버리고 전 세계의 선교사 파송 이 위 국가였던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많이 위축되었고, 그리고 그로 인하여서 모든 문제의 뿌리는 교회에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믿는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에도 그렇잖아요. 이 땅의 질서가 머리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몸된 교회, 그 발 아래 모든 만물이 있다고 에베소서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교회가 교회 되어야지 또 이 나라가 더 행복한 나라 되고 이 나라가 더 발전된 나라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시간에 먼저 이 나라를 위해서, 이 시대를 위해서, 그리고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 우리가 구속사, 구속사 말씀을 배운 것과 같이 우리의 믿음이 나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오실 그날까지 잘 전수되게 하시고 전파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좋은 나라를, 믿음의 나라를 우리가 물려줄 수 있는 그러한 성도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